거뭇거뭇 까끌까끌 피지 때문에 고민이 되시고 고생하시는 분들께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피지를 모두 뽑았어요.
네.
거울 보고 오셨는데 어떠세요?
네. 매끈하고요.
네.
한 톤도 약간 up된 느낌? 그게 너무 속 시원하고 약간 조상의 숙적을 없앤 <laughs> 기분이에요.
<laughs> 아, 그 정도라고요? 아, 다행이네요.
진짜 속이 너무 시원해요.
아, 다행이네요. 그럼 혹시 저희 영상 보시면서 혹시 좀 더 바라는 점이나 이런 거 있으신가요?
저는 항상 자기 전에 밤에 이렇게 많이 보는데, 누워서 이렇게 보는데, <laughs> 약간 수면 영상?
네.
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, 저는 밖에서도 피대 영상을 보고 싶은데, 혹시 좀 밖에서 이거 보고 이상한 취미가 있네, 남의 피지를 왜 볼까 이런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혼자만의 취미로 간직을 하려고 하거든요.
네. 네. 그치, 그치.
근데 밖에서 또 볼 수 있게 약간 마이크로 이렇게 분해? 스페셜? 이런 거, 네, 귤 흰줄 떼기, 빨기 씨 빼기 이런 것처럼 그런 것도 있었으면 좋겠어요.
뭔지 알 것 같아요. 아, 예, 그런 거. 아, 같은 어떤 계열의 희열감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데, 밖에서도 볼 수 있는.
네, 네. 과일 보네, 과일 좋아하는 사람이네 <laughs> 이렇게 할 수 있도록.
<laughs> 아, 뭔지 알 것 같아요. 막 이런 핀마이크 조그만한 거 갖다가 이렇게 하는 거 있죠. 되게 사각사각거리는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ASMR 이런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, 저도 그런 거 좋아요. 마지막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.
남자친구 구한다고 말하고 <laughs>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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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혹시 몰라요, 진짜. 이 처자. <laughs> 그럼 저희가 연결해드릴게요. <laughs>
일단은 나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에요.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거 채널인데 이렇게 제가 지원해가지고 나와보고 싶다 한 게 처음이기도 한데 또 너무 흔쾌히 스케줄 잡아주시고 너무 깔끔하게 해주셔가지고 진짜 더 애정이 커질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그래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저도 감사합니다.
<laughs>
그러면 오늘 너무 사랑스러우신 모델분인데 혹시 관심 있으시면 모자이크를 해도 느껴지잖아요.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연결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
네.
네, 앞으로 행복하시길 바랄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